엄마가 해야 되는 거는 여기 포스트잇 같은 거 다 떼서 버리고 이렇게 하얀 종이로 돼 있는 거 있지.
오늘 병원에 무슨 일로 왔어요?
소리요.
156. 안녕하세요. 동네병원 아는의사 조원장입니다.
김 원장입니다.
그리도 게스트 조연훈입니다.
연웅이가 덕후 기질이 있는데 역사 덕후 시기를 보내고 있거든요. 맨날 저희한테 막 얘기를 해줘요. 뭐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고 이거는 의학적으로 이런 게 있었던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해주는데 방학을 맞아 연웅이가 얘기하는 거를 <laughs> 조선 왕조의 지병과 죽음의 원인에 대해서 현대적인 시각으로 한번 해석해보자 라는 컨텐츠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무려 구독자 몇 명?
38명?
무려 36명의 채널 운영 중이신.
뺄러앨러 토입니다.
네.
첫 번째 주제는 효종입니다. 조선의 17대 왕자. 효종은 북벌정책으로 굉장히 유명한 왕인데요. 효종은 41살에 종기를 하다가 과다출혈로 죽었다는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와, 그게 실록에 있는 거예요?
요즘은 사실은 종기로 죽는 사람은 거의 없잖아요. 그렇죠?
거의 없죠.
예.
요즘처럼 깨끗하게 짤 수가 없었겠죠? 근데 이제 실록에 오염이 돼서 죽은 게 아니라 과다출혈로 죽었다고 돼 있잖아요. 저는 그게 되게 이상했어요.
유전이 된다 해요. 어때부터 됐냐면 세종 때부터 됐어요.
종기도 유전이 되나?
추측하기로 그 유전이라는 게 당뇨의 유전이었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당뇨가 있으면 상처가 잘 안 낫죠.
그쵸.
예.
여기서 말하는 이 과다출혈은 우리가 영화에서 막 나오는 큰 혈관이 지나서 막 펌핑되는 그런 과다출혈이 아니라 피가 지혈이 안 되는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출혈이 나면 혈관을 건드리지 않아도 조직에서 이렇게 피가 배어나는 상황들이 있잖아요. 요즘은 이거를 눌러놓는다던가 열로 이렇게 지지는 기계 같은 게 있어요. 이런 걸로 다 조그만 혈관들을 지져서 끄트머리를 막아서 한다던가 이런 방법을 쓰는데, 당시에 임금님한테서 그런 피가 나면 처치를 하지 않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출혈을 잡으려는 시도를 했겠지만 당뇨나 종기 그런 상황을 가지고 이렇게 추측해 봤을 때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았다. 전신에 균이 퍼져 있는 상황에서 생각해낼 수 있는 게 혈액 응고가 안 되는 상황.
퍼져 있고.
DIC. DIC는 생기면 환자 거의 한 절반 정도는 넘어가는 상황이잖아요. 바이러스성으로 응고가 막 여러 군데 생기다 보면 혈액을 응고시키는 그런 인자들이 다 소진돼서 더 이상 사용될 수가 없는 거예요.
현재도 종기는 나잖아요.
그렇죠.
덥고 습하고 통풍이 잘 안 되는 상황에서 많이 생겨서 모낭염 수준, 아주 얕은 단계만 염증이 있으면 제가 모낭염이에요 라고 설명하는 환자들 되게 많은데, 가볍게 있는 정도에서는 먹는 항생제도 안 쓰고 그냥 이제 시원하게 해주고, 조금 염증이 안 좋아 보이면 바르는 약을 좀 쓸 때도 있고, 깊이가 좀 깊어 보이면 깨끗하게 하고 배농을 하거나 먹는 항생제를 같이 먹기도 하고요. 동네 병원 수준에서 해결이 가능하거든요, 현재는. 근데 이 왕들이 살았던 이 시대에는 뭐가 없어서 문제였을까요?
항생제.
항생제가 없었던 게 굉장히 큰 문제였을 거예요.
당뇨 있으신 분들 상처를 집에서 건드리는 경우 있잖아요.
그쵸.
그거는 진짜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가벼이 보지 마시고 상처 관리는 당뇨 있으신 분들은 병원에서 꼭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조금의 틈으로 균이 들어갔을 때 염증이 생길 수 있는데, 작은 염증이었다가 치료 제대로 안 하면은 나빠지는 경우들이 좀 생기고, 진짜 그 무서운 거 그거 아시죠? 당뇨 있으신 분들 손톱깎이에 균 많이 묻어 있잖아요. 굳은 살 같은 거 막 잘라내다가 아주 말도 못하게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상처를 잘라내다가
근데 외두대 나폴레옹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일어나다지도 7시부터 9시까지 목욕을 했대요.
우리나라 왕들은 목욕을 잘 안 했대요. 왜냐면 그 물에 이런 좋은 기운이 다 빠져나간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목욕을 잘 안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염증의 3 요소가 다 모여 있잖아요.
그렇지.
덥고, 비위생적이고, 약도 없고 이런 상황이었으니까.
비위생적이고.
순조는 조선의 23대 왕입니다. 순조는 세도 정치가 시작된 그 왕입니다. 매화틀에 너무 오래 앉아있어 또 갑자기 또 종기 증상이 나타나도 뭐 들에서 사망을 했다도 아니에요.
종기가 어디에 생긴 거죠?
다리.
다리에.
다리에 몇 살에 돌아가셨어요?
45.
와우.
45살.
바닥인데.
근데 조선시대 왕 평균이 46인데 오래 사신 임금님이 한 분 계십니다.
영조입니다. 83. 영조가 또 질병이 있었대요. 치매요. 스나디 1, 2년 전에는 엄청 심했대요. 또 질병이 있었던 왕이 있어요. 3대 태조. 태조는 정신병이 있어요. 2차 왕자의 난 때문에 부원이 소리도 무서워했대요.
아, 우울증 같은 게 좀 있었구나.
아, PTSD구나.
그렇지.
이 왕의 삶이 또 얼마나 힘들겠어.
태종은 또 특히 다이내믹했잖아.
그치.
역사를 잃은 민족들의 미래는 없다.
오늘도 저희 동네병원 아는의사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